먼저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했으니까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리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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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치고 여기가 지금 에이비씨. 근데 이제 비씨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했으니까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 여기라고 치고 여기를 K, 여기를 삼 케이라고 둬도 되고, 그리고 비씨를 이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이니까 B한테 더 가까운 거 맞지? 그래서 B한테 가까우니까 얘를 이렇게 연장을 해. 그래서 연장을 해서 얘를 이렇게 연장. 그럼 지금 B부터 거리 비율이 이고 C부터 거리 비율이 삼이니까 이게 이가 이 비율이 이 대 삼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대 일인 거지 얘가. 그래서 여기가 사 케이니까 여기는 팔 케이가 되겠지. 그래서 이렇게 잡혀져 있고 여기가 지금 C였지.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라 그랬고, 그래서 이만큼이 팔 케이가 되는 거고, 그래서 뭐 이렇게 잡혀져 있는 거야. 그리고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외분한 점이니까 이제 이렇게 잡혀져 있어서 한 여기쯤. 그래서 걔를 F라고 하면은 이게 일 대 이니까 일 대 일 이렇게 쓰면 되겠지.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L이라고 하면은 얘가 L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잡혀져 있는 거야. 그때 에프이비의 넓이는 에이비디 넓이의 몇 배냐? 그러면은 에프이비니까 에프이비 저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겠지. 에이비디니까 지금 여기가 A, B, 지금 여기가 D였지. 그래서 이놈의 몇 배냐 이렇게 물어본 거지. 그럼 여기를 이제 S로 잡으면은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높이가 같기 때문에 밑변의 비율이랑 넓이 비율이 같지. 그럼 여기가 삼 에스가 되겠지. 그리고 지금 얘가 여기랑 여기랑 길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해 주면은 지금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밑변이 일 대 일이고 높이가 똑같으니까 여기가 사 에스라서 여기도 사 에스가 되겠지. 그럼 이만큼이 지금 팔 에스가 되지. 근데 지금 이게 여기가 사 케이고 여기가 팔 케이니까 밑변 비율이 또다시 일 대 이가 되니까 팔 에스를 두 배해서 여기가 십육 에스가 되겠지. 그래서 얘는 십육 에스가 되고 지금 얘를 우리가 S라고 딱 둔 거니까 얘가 열여섯 배가 되는 거야. 맞아.